판별식 대신에 음함수 미분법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는데 뭐 그렇게 썩 뭐 차이도 없어. 그래서 판별식이 더 나아. 위의 점은 음함수 미분 좀 쓸만해. 근데 뭐 기울기 M은 뭐 음함수 미분을 못하는 건 아니지만 판별식이 2차식이기 때문에 훨씬 나아. <coughs> 이게 암기력이 필요해요. 이 부분을 제일 못 외우는 것 같더라. 그지? 여태까지 잘 진행됐는데 여기서 막히지. 나중에 우리 친구들 개학해서 학교 들어가면 연습량 부족이거든? 더 연습을 하죠. 포물선 y는 mx 플러스 n분의 p. 평행이동 y-b는 m x-a의 n분의 p. 축이 y축인 경우 y는 mx 마이너스 m제곱 p, y-b m x-a 마이너스 m제곱 p. 이렇게 되지? 식 4개. 자, 이번에는 타원 y는 mx. 이건 둘 다 공통이지? 하나로 쓸게. 아, 관계없네. 식 하나밖에 안 썼네. Y는 mx 뿔마 루트 a제곱 m제곱 플러스 b제곱. 평행이동 y-n은 기울기 m에 x-m 섞였다. 섞였어. m하고 m이 섞였어. 이 문자 너무 많이, 식이 너무 많으니까 <laughs> 문자가 부족해서 그래. 아, PQ로 할까? PQ 평행이동 되면 다음과 같이 쓴다. 이 정도는 뭐. 문자 겹쳤어, m이. 그 다음에 쌍곡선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m제곱 마이너스 b제곱. 밑에 있는 쌍곡선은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m제곱이더라. 이렇게 쓰면 되지? m이 접선 다 외워야 돼. 그러니까 문제 보면 이게 툭툭 튀어나와야 돼 그냥. 이렇게. 이상은 류 이렇게처럼 툭. 여기는 모든 게.
자, 이번에는 곡선 밖의 한 점에서 접선을 그었는데 그 두 접선이 수직이 되는 자취야. 곡선이 있고 곡선 밖의 한 점에서 접선을 두 개를 이렇게 그었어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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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접선을 그었어. 이렇게 두 접선을 그었어. 응? 이것이 수직이 되는 자취. 곡선 밖의 한 점에서 접선 그었더니 수직이래. 그 P의 자취. 곡선 밖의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이 수직이 되는 점의 자취. 잘 지웠지 이거? 잘 지웠어. 뭘로 처리해? 요놈으로 처리해. 이놈을 <coughs> m에 대한 2차식으로 정리해주는 거지. 그래서 근과 계수로 사용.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1이거든. 수직이면, 그냥 수직이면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1이거든. 근과 계수로. 해서 정리한 식이 x제곱 y제곱은 2r제곱. 밑에 건 안 할게. 밑에 거 돼? 아직 뭐 별거 다니면 되겠네. 자, 포물선, 타원, 쌍곡선 다 있어. 다 해보자. <coughs> 아유, 태훈이 죽는다. 졸려서. <laughs> 해보세요. 아, 태훈이가 좀 동생이었어. 정말 괴롭히기, 괴롭히다. <laughs> 오, good! Great! 포물선 준선입니다. 정말 시험 많이 나오거든. 준선에서 접선 그으면 수직이야. 외워.
유도 과정은 내가 다 해줬어. 외워야 돼, 이제. 이제 외우는 시간이야. 그래서 첫 번째 거니까 x equal 마이너스 p, 두 번째 거 y equal 마이너스 p지. 평행이동 되면 평행이동 시키면 돼. 평행이동 된 건 뭐니? 얼마큼가? a만큼 가래? 이건 뭐 그렇게 많이 안 나와. 얘는 뭐야? 평행이동 되면 b만큼 가? 이건 뭐 그렇게 많이 안 나와. 준선이란 게 중요해. 준선. 타원 x제곱 y제곱 a제곱 b제곱. 평행이동 뭐 의미 없지. 쌍곡선 누가 큰지 모르니까 절대값으로 쳐. 마찬가지. 자, 이제 증명할 때 많이 사용하는 삼각함수 치환. 원 같은 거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지. X 대신에 r 코사인 세타, y 대신에 r 사인 세타. 이거지? A만큼 평이동하면 x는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a, y는 r 사인 세타 플러스 b 해주면 평행이동까지 처리할 수 있다. 자, 포물선, 타원, 쌍곡선. 아, 포물선은 삼각치환을 하지 않아. 타원, 쌍곡선은 해. 표현해보자. 저 치환은 문제 써있는 게 아니야. 내가 보고 아, 사인 코사인으로 놔야지, 탄젠트 시컨트로 놔야지, 이렇게 다 생각을 하면서 푸는 거야. 그냥 나와야 돼. 아씨, 삼각함수 단원도 아닌데 그런 게 어딨어.
자, 타원 같은 경우에는 x 대신에 a 코사인 세타, y 대신에 b 사인 세타. 평행이동이 됐으니까 m, m 같지? 그래서 x는 a 코사인 세타 플러스 m, y는 b 사인 세타 플러스 n 이걸로 처리하면 되고, 밑에 쌍곡선, 첫 번째 쌍곡선은 시컨트야. A 시컨트, y는 B 탄젠트야. 그러면 1 더하기 탄젠트 제곱이 시컨트 제곱이 돼. 두 번째 거는 x가 A 탄젠트야. Y가 B 시컨트가 돼. 부호가 마이너스가 저기 이제 마이너스 1이 나오기 때문에 뒤집혀야 돼. 이게 삼각함수 치환. 자, 그 다음에 넓이와 회전체 부피. 이 넓이 부분은 원 타원밖에 없겠지? 회전체도 마찬가지고. 넓이. 포물선과 쌍곡선 넓이가 없어. 원의 넓이 파이 r 제곱이지. 타원의 넓이는 파이 AD. 뭘로 해? 구분구적법. 회전체 부피, 구의 부피 3분의 4 파이 r 3승. 타원은 X축 둘레로 돌렸냐 Y축 둘레로 돌렸냐에 따라서 둘로 나눠지지? 쌍곡선 없고. 자, 저거 써보자.
자, 써볼게. X축 둘레를 돌리면 3분의 4 파이 A제곱 B, A제곱 B, A, B제곱, Y축 둘레가 파이 A제곱 B 이렇게 되지? 자, 이제 마지막 last. 이제 다 한 거야. <laughs> 두 개 있구나. 이렇게 많지. 두 개. 하나 더 있네.
몇 개 남았어요?
여기 last. 두 개 하면 끝. 2차 곡선의 광학적 성질. 원은 빼고 포물선의 광학적 성질. 포물면이 있을 때 <coughs> 축에 평행으로 입사된 빛은 초점으로 수렴한다는 거. 그럼 타원 쌍곡선의 광학적 성질을 밑에다가 한번 그려봐봐. 증명은 내가 해줬어. 이제 두 개가 last야. 광학적 성질하고 방들랭의 구. 그거 하면 끝. 타원의 광학적 성질. 한 초점에서 나온 빛은 그 반사 경로가 반대편 초점을 향해서 들어간다. 이게 타원의 광학적 성질. 쌍곡선의 광학적 성질. 한 초점에서 나온 빛은 다른 한 초점이 연장선상을 향해서 반사된다는 거. 그쪽 경로를 따른다는 거. 한 초점에서 나온 빛은 다른 한 초점과의 연장선상을 따라서 반사된다는 거. 이게 광학적 성질. 이런 걸 이용해서 무슨 파라볼라 안테나도 만들고 신장 쇄석기, 신장, 응? 신장 쇄석기 이런 걸로 만드는 거야. 빛이 수렴하니까, 그지? X선을 수렴시키는 거지. 자, last로 방들랭의 구.
당들랭이고 원은 안 하고 포물선, 타원, 쌍곡선만 세 개만 당들랭을 구를 써서 저것이 포물선, 타원, 쌍곡선임을 증명하는 거야. 근데 여기서 내가 세부적으로 증명 안 하고 그냥 그 증명은 이제 다음 시간에 내가 한번 해줄 테니까 포물선, 타원, 쌍곡선에서 구를 어디 위치시켜야 증명이 되는지만 보여주도록 할게요. <laughs> 간단하게 메모만 쫙 이렇게 해주면 돼. 위치만 지정해 줄게. 구의 위치만. 첫 번째 포물선은 잘린 단면이 모선의 평행이라 그랬어. 얘하고 얘가 평행. 이렇게 되지? 이 모서리, 그러니까 모선이라고 그래. 모선에도 접하고 요 평면에도 접하는 공을 잡아주면 돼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딱 붙게 공을 그려주면 돼. 요걸로 증명이 끝나. 타원은 그냥 비스듬히 자르면 타원이라 그랬어. 이렇게. 이렇게 비스듬히 자르면 타원이야. 이렇게. 이때 어떻게 공을 위치하냐면 안쪽에 아까처럼 여기, 여기, 여기가 딱 접하게, 바깥쪽에, 아이고 너무 조그마다. 어떡하지? 아, 나 돌아가겠네. 좀 더 연장. 자, 안쪽에다 그릴게. 좀 더 연장. 이렇게 연장. 그래서 어디 어디 접하냐면 여기, 여기, 여기 세 번 접하게. 이렇게 공 두 개를 접해 놓으면 돼. 마지막으로 쌍곡선 여기 하나, 여기 하나야. 이렇게 했을 때 공의 위치는 여기 하나 접하고 여기 하나 접하고 여기 하나 접하고 여기 하나 접하게. 이렇게 공의 위치만 봐도 여기서 공의 위치를 못 잡아서 그것 때문에 증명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마무리 하게 되면 우리가 알아야 되는 2차 곡선의 모든 내용은 총 정리가 끝났다. 우리 친구들이 2차 곡선론이라고 따로 있어요. 2차 곡선론. 그걸 봐도 내가 해준 거 이상에서 벗어나는 게 단 한 개도 없어. 자, 이 정도 하지. 정리가 다 끝났고 잠깐 쉬었다가 벡터 들어가자.